This is 집스커버리. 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네, 잘 보셨나요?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이 중개업을 하면서 정말 신발이 달고 닳도록 신었던 컨버스 척 테일러 seventies, 너무 달고 달아서 이번에 새로 샀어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신발은 정말 이 젊은 중개사라면 정말 필수템입니다. 어때요? 이 중개를 하다 보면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아, 이 신발을 신는다면 편하고 예의도 갖추고 게다가 패션까지 갖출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어, 이 신발 얘기가 아니라, 아, 제가 이제 개업을 했잖아요. 제가 이제 서울 노원구 광운대역에 부동산 오픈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정말, 어, 무섭고 떨렸던 이 도전이거든요. 지금 개업을 한 지 이틀째 됐는데 개인적으로, 어, 느낀 감정들, 너무 느낀 점들이 있어가지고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이 영상은 지금, 어, 무엇인가에 새롭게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 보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간략하게 제가 얘기를 해드리자면, 작년에 처음으로 혼자 제주도 여행을 갔을 때랑 느낌이 비슷해요. 제주도 여행에 혼자 가다 보니까 정말 동네가 낯설고 진짜 외롭고 좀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외로우면 어떡하지? 혼자 잘 버틸 수 있을까? 잘 지내볼 수 있을까? 근데 그 두려움이란 시간은 고작 세 시간 정도였어요. 그 이후에는요, 정말 깊숙이 그 제주도 안에 스며들었습니다. 이 서울에 돌아와서는 절대로 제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도록 제 가슴속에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그것과 똑같이 지금 이 개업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 준비하는 과정, 이 사무실을 계약하기까지 과정, 제가 잠을 일주일 정도 못 잤어요. 근데 막상 하고 나니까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아, 정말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정말 너무 두렵고 떨렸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이제는 막 재미가 있어요. 막 용기도 얻어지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에 도전하려고 할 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영역에 가는 것은 누구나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 막연한 공포와 두려움이 마음속에 반드시 존재해요. 그리고 이 길을 가려고 할 때 심지어 주변 사람들도 왜 너가 그 길을 가려고 하냐, 갔다가 실패하면 어쩔 거냐, 하지 마라, 응? 잘 안 될 수도 있다, 어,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 제가 감히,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고 가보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은 길이 있다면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도전하세요. 그냥 화끈하게. 아, 실패하면 어때요? 우리가 얼마나 젊습니까? 아, 큰 실패는 물론 하면 안 되죠. 하지만 실패하더라도 하루빨리, 어, 젊을 때 실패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 제가 계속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떤 새로운 길에 도전하려고 할 때 그 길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극히 소수입니다. 한 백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그냥 겉으로 어, 응원해준다던가 아니면 심심해서 조언을 해준다던가 그렇게 저한테 이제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관심 자체가 없고 여러분들이 뭐 성공하거나 잘 되기를 그렇게 바라질 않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새롭게 도전을 하면서 보이지 않는 길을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가면서 새로운 길들을 알아갈 때, 아, 이 쾌감, 느낌, 감동을 말씀드리고, 어, 제가 새로운 길을 지금 걸어가려는 분들에게 현재 제가 읽고 있는 책을 통해서 알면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책의 제목은 어, 세상을 향해 지랄할 수 있는 그냥하기의 힘입니다. 책 제목부터가 조금 희한하죠? 저는 이거를 한 번 읽고 지금 다시 읽고 있는데 내용이 너무 좋아요. 네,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걱정은 누군가의 말에 이리저리 휘둘릴 때 생긴다. 하지만 나를 걱정해주는 누군가는 알고 보면 진심으로 나를 위해 그러는 것이 아니라 심심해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다. 그것도 아니라면 오로지 본인의 욕망대로 우리가 살지 않기에 짜증나서 그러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시작하지 못한다. 타인의 말 한마디 한마디마다 휘청거리는 자신을 발견했다면 다음 말을 마음속으로도 좋으니 몇 번이고 외치기를 바란다. 그는 나에게 관심이 없다. 심심할 뿐이다. 그는 나에게 관심이 없다. 오로지 자기 생각만으로 나를 움직이려고 할 뿐이다. 진짜 도움이 되고 현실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가보고 싶은 길은 여러분들이 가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결코 다른 사람들이 그 길을 가보지 않았다면 설령 가봤다 하더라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아무리 명석하고 똑똑한 사람이라도 여러분이 가보고 싶은 길을 안 가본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충고해주고 조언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데 그냥 그런 척 하면서 얘기한다던가 하지 말라고, 그거에서 뭐 할 거냐고, 실패하면 어쩔 거냐고 말하는 상대방이 있다면 그 말에 귀가 눌리지 마시고 그냥 그 말은 그냥 그 상대방의 의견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냥 그거는 이 상대방의 의견, 내 의견은 여기 내 마음속에, 그건 네 생각이고 나는 내 생각이 있어. 너 생각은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없어. 이렇게 생각을, 마인드를 딱 세팅하시고 계획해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정말 제가 쉽게 하는 말은 아닙니다. 저도 이 결정 하나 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과 일주일을 잠을 못 잤다니까요. 그 정도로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것에는 엄청난 부담과 공포와 생각들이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감히 지금 현재 도전을 하고 있는 이십 대 마지막 기로에 쓴 사람으로서, 정말 먼저 지금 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한테 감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그냥 한번 해보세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어, 잘 되라고 제 친구가 이렇게 또 행운이 들어오는 월계수 어, 보내줬는데 이 영상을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친구야, 정말 고맙다. 어, 너 덕분에 나 계약 많이 쓰고 나중에 건물주 될게. 너의 이 따뜻한 마음 내가 잊지 않으마. 오늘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 안 된 상태에서 말을 하다 보니까 말이 장황스러울 수 있는데 이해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맛있는 기가 막힌 커피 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